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게 목소리에 힘이 빠진 거예요. 근데 영상을 들어보면 되게 항상 <laughs> 영상의 목소리는 신나 있더라고요. 오늘은 그렇게 힘 빠져 있진 않아요. 어, 너무너무 좋은 아침이에요. 음. 음. 다시 코로나가 재확산되기는 했지만, 음, 저희 내담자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너무 재미있었어요. <laughs> 이런 걸로 재밌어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코로나 마치 극기훈련에서 팔 벌려 뛰기 같지 않아요? 마지막에 열 할 때, 그 열 할 때는 침묵해야 되는데 꼭 한 명, 이렇게 한 명, 열 해서 처음부터 다 같이 뛰어야 된다고. 그, 그 얘기 해주시는데 너무. <laughs> 그리고 뭐 어제 영상에서 제가 또 정정해야 되는 건, 음, 음, 얼마나 사람들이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으면 <laughs> 코로나가 재확산될까요? 이 말에 대해서 알 수 없죠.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어요. 정정하겠습니다. 알 수 없는 거예요. 음. 어제 영상을 올리고 나서 지금 삼십구 번의 라우비아가 얼마나 강력하게, 어, 어제부터 시작됐는지에 대해 보고 있고, 그리고 어제 영상을 올리면서 또 계속 알아차려지는 것들이 있었고, 그 뒤에 저녁 시간 <laughs> 내내 어, 대박, 대박, 대박 <laughs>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말로 좀 설명을 푸-, 잘 풀어주었으면 해요. 성은 씨. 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 가장 깊은 두려움, 가장 깊은 두려움, 음, 가장 깊은 두려움에 대한 치유. 어, 내가 가진 가장 깊은 두려움은 내가 얼마나 강력한 존재인지, 얼마나 강한 존재인지 그것을 내가 아는 것 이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항상 끝까지 끝까지 가면 내가 뭘 두려워하지? 아, 나 이거 두려워, 나 이거 두려워, 이것도 두려워, 이렇게 두렵다고 여기는 것들을 실상은 내가 할 수 없을까봐 두려워한다고 생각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 인정하는 것. 음, 내가 얼마나 강하고 위대한 존재인지 알까봐 그것을 두려워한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어제 저녁에 계속 맴돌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서 계속 겸손하고 배우는 자세에 있고, 저는 오늘 하루도 아, 이 상황들 속에서, 이 날들 속에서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해야 할 것들은 하면서 하루 잘 지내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제가 마무리할 때 되게 아쉬워하는 거 느껴지시죠? 안녕. 앞으로 끝인사하고도 조금 더 음. <laughs> 안녕.